COVID-19 때문에 우리는 평생 겪어보지 못한 일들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다 힘들어하고 있지요. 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이 어려움이 끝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 때문에 오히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좀 멈출 듯도 한데 오히려 더 증폭되고 있는 뉴스를 볼 때마다 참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이런 상황에도 비치에 놀러 가거나 또 파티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 참 안타깝기도 해요. 특별히 이 보호 장비, 즉 마스크나 장갑을 착용하는 것에 대해서 혐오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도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한국에서는 뭐 미세먼지 때문에 마스크 쓰는 것이 일상화되어서 또 이 바이러스가 전염이 확산되는 것이 좀 제한적으로 이렇게 되고 있는데, 이 미국에서는 마스크를 쓰거나 장갑을 쓰는 것이 참 보기 안 좋다고 사람들이 생각을 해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최근에는 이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 점입니다. 아내가 코스코에 가서 이제 장을 볼 때 중무장을 하거든요. 마스크를 쓰고 장갑을 쓰고 혼자, 우리 집 사람들은 어디서 뉴스를 들었는지 모르지만 A형이 잘 걸리고 O형이 잘 안 걸린다고 본인이 O형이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있고 혼자 갔다 오겠다라고 해서 카스코에 가서 장을 보고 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아내가 하루는 그 갔다 오면서 이런 이야기를 해요. 스카프를 쓴 할머니들을 보면서 눈물이 났다. 정말 저분들에게 이 마스크를 나누어 주고 싶은 마음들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참 좋을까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 사태의 심각성을 안다고 하는 것은 참 중요한 일이에요. 그런데 신자들은 이런 위기 상황이 올 때에 사태의 심각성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깨닫는 일들이 있어야 합니다. COVID-19에 참 현명하게 대처하는 분들이 많아요. 미리미리 장을 보고 미리미리 마스크를 사고 또 소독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지혜롭게 대처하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신자들은 그것으로 끝이 난다고 하면 안타까운 일이에요. 지금 시국이 어떤 시국입니까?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첫째로 시기가 어떤지 잘 알아야 합니다. 지금 이 상황이 COVID 19에 대한 어떤 그런 눈으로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만이 아니라 영적으로 이 시기가 어떤 시기인지 잘 기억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11절에 보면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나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지금 이 시대는 잠자는 때입니다. 여기 이 시기를 알거니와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시기는 어떤 때입니까? 종말을 이야기를 하죠. 그 종말의 특징이 뭐냐면 잠자는 때예요. 사람들이 이 종말 때가 올수록 영적으로 잠을 많이 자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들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의 기도가 잠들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따라왔던 제자들이 잠이 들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실 때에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오늘 이 말씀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만 주시는 말씀이겠습니까? 5분, 10분도 기도하지 않는 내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이 지금 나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지금 내가 잠자고 있구나. 내 기도가 잠이 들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금요밤 기도회나 또 매일 10시에 모이는 기도회나 이 모든 기도의 시간에 여러분들이 함께 일어나서 기도해야 합니다. 또 여러분들의 예배가 잠들지 않았습니까? 형식적으로도 이 예배에 참석하지 않는 사람들은 예배 생활이 죽은 사람들입니다. 아마 그럴 분들은 없으리라고 생각이 되지만 이 정한 시간 11시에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자기 일 다 하고 오후에 늦음막히 온라인으로 이 예배가 올려져 있으니까 뭐 1시나 2시나 3시에 파자마 바람으로 예배를 드리는 분들이 있습니까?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해야 살 수가 있습니다.
목사가 제가 기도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 성도들이 이 영적인 예배에 더 많이 참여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사탄에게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모두가 다 예배를 함께 드릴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고 기도하다가 생각한 게 뭐냐면, 그래, 카톡으로라도 출석 체크를 하자. 또 인증샷을 보내서 서로의 얼굴들도 보고 또 함께 예배드리고 있음을 느끼자라고 하는 그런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 그렇게 안 해도 하실 분들은 잘 하시겠지요. 그런데 그렇게 안 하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 그들에게 경종을 불러 일으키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예요. 1차적으로 11시에 예배에 참여를 해야 합니다. 또 예배에 참여해도 딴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집이라고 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애들이 배고프다고 하면 예배드리다가 밥 챙겨주는 분들이 아마 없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미리미리 준비해서 옷도 갈아입고 아이들 배고프지 않게 음식도 챙겨주고 또 화장실도 미리 다녀오는 이것이 바로 예배예요. 또한 우리의 감사가 잠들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헌신이 잠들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교회에서 헌신하는 것은 손해보는 일이라고 하는 이 개인주의가 신자들의 헌신을 잠재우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종말의 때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잠자고 있지 않는가? 아니면 깨어 있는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나 자신을 한번 점검하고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찔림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성령님이 여러분들을 깨우고 있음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에는 이 종말에 대해서 많은 경고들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신약 성경에는 이 종말에 대해서 너무너무 많이 언급하고 있는데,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대로 마가복음 13장 33절에 보면 예수님이 주신 종말의 비유가 있어요. 한 주인이 다른 나라로 가면서 종업원들에게 업무를 배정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다시 올 때까지 자기 맡은 일을 잘 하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물론 그 부탁을 듣고 성실히 일했던 종업원들도 있었겠지만 이 주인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대충 일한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 비유를 통해서 세 번이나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33절에 보면 주의하여 깨어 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또 35절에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또 37절에도 보면 깨어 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6절에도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니라. 누가복음 21장 36절에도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파하고 인자 앞에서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마태복음 24장 43절에도 보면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 알았더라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곳곳에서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깨어 있다라고 하는 이 말은 구체적으로 어떤 뜻일까요? 어떤 사람이 깨어 있는 사람입니까? 이 깨어 있다라고 하는 이 말은 마지막에 결산할 때가 있다고 하는 것을 아는 것, 이것이 바로 깨어 있는 거예요. 즉 종말이 코앞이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이 바로 깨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COVID-19 사태로 인해서 깨달아야 합니다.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구나. 이 거대한 미국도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고 세계 질서도 한순간에 전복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런데 신자들이 진짜 깨달아야 할 것은 뭐냐면 이 세상에 하나님 앞에 상대할 사람이 아무도 없구나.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사실이구나. 그렇다면 이 세상 끝에는 마지막이 있고 결산할 때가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면서 실제로 준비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깨어있는 삶입니다. 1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니라. 사람들은 지구에 종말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돼서, 즉 2000년 전부터 종말이 가까웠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지금도 이루어지지 않았잖아요. 또 그동안에 이단들이 이 종말을 이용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는데 너무 자주 마지막이 옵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이 종말의 사건이 양치기 소년처럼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종말 이러면 콧방귀를 끼고 말아요. 그런데 우리는 두 가지 종말의 종류가 있다고 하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하나는 뭐냐면 예수님의 재림으로 온 인류가 멸망하는 우주적인 종말이 있어요. 또 하나는 뭐냐면 각 사람이 죽음을 통해서 맞는 개인의 종말, 이 두 가지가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 말하는 이 종말은 뭐냐면 개인의 종말에 관한 내용이에요. 즉 처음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받았는데 그 구원이 언제 완성이 됩니까? 바로 죽을 때 구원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즉 구원을 완성할 날이 가깝다라고 하는 것은 개인의 종말, 죽음이 가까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신자들은 날마다 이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합니다. 하루에도 12번 나는 언젠가 죽을 것이다. 그리고 결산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고 준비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바로 깨어있는 삶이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일들, 내가 했던 모든 말들과 행동과 내가 품었던 모든 마음들이 주님 앞에 어떻게 평가를 받을 것인가, 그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지금 내가 하는 이 섬김과 헌신과 절제와 기도와 봉사가 다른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나를 어리석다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주님은 기뻐 받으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며 포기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깨어있는 삶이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학창시절에 읽었던 거룩한 죽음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제레미 테일러라고 하는 분이 썼는데요. 그 거룩한 죽음이라고 하는 책의 내용은 이래요. 이 땅에 태어나는 순간 우리는 다 죽음을 향해서 달려간다. 태어나자마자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죽음을 향해서 달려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마지막에 우리는 어떻게 죽어야 할 것인가를 준비하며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교훈을 그 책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마지막을 어떻게 준비하십니까? 어떤 모습으로 예수님을 만날 것입니까?
한 부자에게 예수 믿는 하인이 있었어요. 이 부자는 이 하인이 그렇게 미련해 보일 수가 없었습니다. 종살이 하는데 뭐 예수라도 안 믿으면 좋겠는데 꼭 주일마다 교회를 가고 또 하는 짓이 영 주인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하인을 향해서 미련한 놈이라고 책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팡이를 이 하인에게 주었어요. 그리고 너보다 더 미련한 자를 만나거든 이 지팡이를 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주인이 병석에서 신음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거의 다 죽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인이 주인에게 이렇게 물었어요. 주인님, 당신은 세상을 떠나고 나면 어디에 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그랬더니 주인이 아무 준비도 안 했다라고 대답을 했죠. 그러자 하인은 그 받았던 지팡이를 주인에게 돌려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야말로 제일 미련한 사람입니다. 사람이 수일간 여행의 길을 떠날 때에도 준비를 하는데 당신은 이 세상을 떠나면서 아무 준비가 없으니 당신보다 더 미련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은 아무도 자기가 언제 죽을지 몰라요. 준비가 안 된 사람은 심판 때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그것보다 더 두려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준비하는 것, 이것이 바로 깨어있는 삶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준비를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12절과 14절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12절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또 14절 다 같이 시작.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종말의 때에 깨어 있는데 깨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어둠의 일을 벗어버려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둠의 일을 벗어버려야 된다. 사람들은 낮보다는 밤에 부끄러운 행동들을 더 많이 합니다. 대낮에 길 가다가 노상방뇨하는 사람들 봤습니까? 대낮부터 술 먹고 주정 부리면서 막 길바닥에 돌아다니면서 옷을 벗고 돌아다니는 사람들 봤습니까? 낮에는 그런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그런데 밤만 되면 곳곳에다 노상방뇨를 하고 곳곳에서 자기가 먹었던 것을 토하고 낮잠을 잠을 자기도 하고 정말 추한 모습을 다 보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안 보이니까 그런 거예요. 밤에는 안 보이니까 어두우니까 마음대로 막 하는 겁니다.
13절에 보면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밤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신자들이 드러내놓고 방탕한 사람이 있습니까? 드러내놓고 술 먹는 사람이 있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게 호색하고 남이 알아차리지 못하도록 남을 까고 시기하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바로 어둠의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어둠의 일의 특징은 뭐냐면 하나님이 지켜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어둠의 일을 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이 지금 내가 하는 행동을 알지 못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COVID 19 때문에 남 눈치 볼 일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뭐 주일날 목사도 보지 않고 또 성도들도 보지 않기 때문에 자유롭게 생각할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저는 확실히 믿기를 지금 여러분들의 신앙이, 지금 여러분들이 예배드리고 있는 그 모습이 진짜 여러분들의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목사가 보지 못하고 다른 성도들이 보지를 못해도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도 언제 어디서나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가는 것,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자는 바로 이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무엇을 입어야 됩니까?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돼요. 그리스도의 옷. 지난 수요일 성경 공부 시간에 제사장이 입는 옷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했습니다. 시청각 자료를 준비하느라고 또 편집하는데 거의 10시간 이상이 걸렸습니다. 그 40분 하는 데에 10시간 이상 걸렸어요. 여러분들 못 보신 분들은 꼭 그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내용을 들어보면 제사장이 입는 옷에 대해서는 아마 여러분들이 잊어버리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옷을 입는 데는 몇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부끄러움을, 수치심을 가려주는 거예요. 우리가 벗고 다니면서 막 다니는 사람들이 없잖아요. 왜 옷을 입습니까? 바로 부끄러움과 수치심 때문에 우리가 옷을 입는 거예요. 또 때로는 우리가 우리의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추위나 비나 바람으로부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옷을 입습니다. 그리고 또 멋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옷을 입죠. 옷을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옷이 날개가 되기도 합니다. 이 세 가지 목적을 우리가 잘 갖추어서 입어야 합니다. 멋은 있는데 뭐 온 몸을 다 드러내는 옷이라든지, 또 멋은 있는데 보온이 하나도 안 되는 옷이라든지, 몸은 잘 보호해 주는데 대충 입은 옷이라든지, 이렇게 밸런스가 맞지 않으면 안 돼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되는데 이 그리스도의 옷은 죄로 말미암아 벌거벗은 우리의 몸을 가려줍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범죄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짐승을 잡으셔서 그 짐승의 가죽으로 아담과 하와를 가려주시고 그들의 수치를 덮어주셨던 것입니다. 또 그리스도의 옷은 외부로부터 신자들을 보호해 주어요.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신자를 보호해 줍니다. 또한 이 그리스도의 옷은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옷이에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자는 존귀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이 옷을 가리켜서 빛의 갑옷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이 빛의 갑옷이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영적인 전투 현장에서 매일매일마다 입어야 하는 옷이라고 하는 거예요. 당시 로마는, 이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쓸 당시의 로마는 겉으로 볼 때에 화려했습니다. 세계를 정복하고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부귀영화를 누렸습니다. 아스팔트가 도로에 세워졌어요. 박석이라고 해서 마차들이 다닐 수 있는 도로가, 포장도로가 세워졌던 곳입니다. 그리고 모든 길은 그 박석을 깔아놓은 그 길을 통해서 로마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때에 로마의 영광을 본 것이 아니라 로마의 종말을 미리 보았던 것입니다. 겉은 멀쩡했지만 속은 썩을 대로 썩어버린 로마, 성적인 타락이 극에 달했고 가정이 붕괴되고 사생아들이 넘쳐났던 그 로마 뿐만 아니라 로마 황제는 자신을 신으로 추대하고 사람들의 경배를 받았던 그 로마가 이유도 없이 한순간에 붕괴되고 말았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 세계가 붕괴되는 조짐들을 보고 있어요. 이미 큰 타격을 받았고 그 충격은 이루 말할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잠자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깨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물고기의 IQ는 뭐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0.3이래요. 왜 물고기 IQ가 0.3입니까? 머리가 너무 안 좋은데 이 다른 물고기들이 낚시에 걸려서 물 밖으로 끌려가는 것을 보고서도 또 입질을 하기 때문에 아마 물고기 IQ는 0.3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치인들의 IQ는 얼마일까요? 정치인들의 IQ 역시 0.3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동료 정치인이 뇌물을 먹고 끌려가는 것을 보고도 또 정치인들이 뇌물을 먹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10년 전에도 뇌물을 받고 작년에도 받고 오늘도 뇌물을 받고 끌려가는 정치인들이 계속해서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 사람들의 IQ는 얼마나 될까요? 역시 0.3을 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짓고 타락하면서 고통당하는 것을 보고도 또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기 때문이에요. 유진 피터슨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더 메시지라고 하는 성경에서 오늘 이 11절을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지금이 어느 때라고 자고 있습니까? 지금이 어느 때라고 자고 있습니까? 카지노 안에는 세 가지가 없다고 해요. 시계와 거울과 창문 그리고 소파가 없다고 합니다. 밤새도록 게임에서 눈을 떼지 못하도록 합니다. 여러분들 아이들에게 게임 한번 하라고 해보세요. 밤새서 합니다. 공부할 때는 밤새서 하는 게 힘든데 게임 하라고 하면 밤새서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드라마 보면서 한번 시리즈를 시작하게 되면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밤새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어요. 그런데 말씀 읽으면서 밤을 샌 적이 있습니까? 기도하면서 여러분들이 밤을 샌 적이 있습니까? 이번 주간 깨어서 우리 한번 기도해 보기를 바랍니다. 아침을 깨워서 수난주간의 그 의미를 기억하면서 기도해 보기를 바랍니다. 직장 갈 일도 없고요. 직장을 가도 트래픽이 없어서 1시간 걸릴 거 20분 만에 가잖아요. 애들 학교 간다고 도시락 싸주고 라이드 해줄 일이 없기 때문에 기도하자고 할 때 기도 안 하겠다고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다른 때도 아니고 십자가의 고난을 기억하는 수난주간인데도 깨어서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면 이것이 우리의 영성이 되고 경건의 능력이 되는 겁니다. 이 위기를 우리의 경건의 삶을 쌓아가는 그런 어떤 기회로 삼으면 참 좋겠어요. 함께 기도해야 됩니다. 이 상황이 얼마나 힘든 상황입니까? 얼마나 위기를 겪는 가정들이 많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더욱더 하나님을 붙드는 우리 하모니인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 영적인 무장을 할 수 있는 기회, 특별히 이번 주간은 십자가의 은혜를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되도록 결단하고 내일 새벽에 몇 시에요? 6시에 다 함께 만나기를 바랍니다. 우리